네, 안녕하세요. 본격 세대공감 컨텐츠. 서로 다른 세대의 라떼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들어보고 공감을 시도해보는 컨텐츠. 94년생 94학번 오늘의 게스트 두 분 다시 모셔봤습니다.
강북구 삼양동에서 살고 있는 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북구에 살고 있는 94년생 정유경입니다.
네. 이번 화는 요 꼰대력 테스트를 저희가 한번 오늘 해보고자 하는데, 본인이 본인 걸 하지 않고 본인이 상대방 걸 해주는, 네, 그래서 내가 했을 때의 내 평가와
음,
음,
상대방이 했을 때의 내 평가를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면 어떨까?
음.
단체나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보다 개인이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더 중요하다.
오, 매우 그렇다.
단체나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보다
개인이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음,
왜냐면은 질문을 많이 하시잖아요, 관련된. 그래서 니는 뭐가 하고 싶냐면서.
음, 음, 다른 의미인데, 다른 의도였는데.
네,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네.
스스로 만족하는 것보다 주변의 안정감, 인정을 받는 것을 더 선호한다.
제가 생각에 유경님은 스스로 만족하는 거를 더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전체 뭐 이런 거보다 일단 나의 필요나 만족,
자, 여러분 검사를 다 마치셨어요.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문항이 있었다면 뭐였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그 조직의 성과나 목표보다 개인의 성취감과 목표가 더 중요하냐 아니냐 요거에 대한 질문.
또 뭐 그런 소속감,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냐 마냐 뭐 이런 지점들이 예,
아,
이제 서로가 상대방의 평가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같이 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제가 명우님을 생각하면서 선택한 결과는 레벨 3 옹졸한 <laughs> 평화주의자입니다. 아, 근데 이게 말을 너무 빈정상하게 해놨다.
됐어.
세대 갈등이 갑자기 생길 것 같아.
네, 특징이
밑에 특징은 딱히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타입이며 주변 사람들에게 적당히 좋은 사람으로 평가됨. 갈등을 싫어하고 좋은 게 좋은 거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음. 맞죠?
음,
본인이 손해를 입더라도 참는 게 이득이라는 난해한 계산법을 소유. 맞죠?
음.
문제를 피하는 스타일로 인해 때때로 타인의 오해를 사기도 하죠.
남에게 싫은 소리 하는 것을 상당히 어려워하는 타입.
음, 그러네.
여기까지 특징에 다 동의가 되세요?
어, 예, 대부분 다 동의가 되고 좋은 게 좋은 거지라는 거에서도 또 아닌 건 또 아니다. 요거가 있긴 한데 어, 뭐 대부분 다 동의합니다.
음. 점심 메뉴조차 못 고르는 우유부단 끝판왕으로 타인에게 답답함을 유발.
음,
말로 표현하지는 않지만 기분에 따라 태도가 바뀌는 스타일이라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함. 가끔씩 튀어나오는 본심에 주변 사람들이 화들짝 놀라 갑자기 왜 이래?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 주의할 것. 겉과 속이 매우 다른 사람으로 인식될 가능성 높음. 기분에 따라 태도가 바뀌는 스타일은 이거는 내 건데? <laughs> 이거는 제 거 같고. 꼰대 레벨 3의 특징. 기분 나쁘지 말고 들어의 화법을 주로 사용한다. 내 안에 꼰대의 모습이 있는 것은 알고는 있지만 꼰대임을 인정하기는 쉽지 않다. 그러나 어느 정도 당신이 꼰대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다. 기분 나쁘지 말고 들어? 아! 기분 나쁘지 말고 들어는 잘 안 하시는데 약간 그런 거.
음,
그냥 말하는 거야 일단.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냥 의견 내는 거야. 약간 이렇게. 근데 그거는 약간 두 가지인데 얘네는 좀 약간 꼰대 쪽으로 설명한 거잖아요.
음.
근데 쌤은 좀 의견 내는 거에 대한 조심스러움 때문에 하는 그 말버릇 같은 느낌?
이 말투는 안 쓰지.
응.
예. 근데 그런 사람 주변에 있는 것 같기는 해. 그치.
기분 나쁘지 말고 들어.
어,
나도 약간 하는데.
어, 그치. 어.
근데 기분 나쁘지 말고 들어.
특정인에게.
<laughs> 그런 워딩을 쓰지는 않지만 네가 기분 나빠할 일이 아니야.
예. 어. <laughs>
꼰대 탈출을 위한 솔루션. 앞에서 터놓고 말하는 연습을 해라. <laughs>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음,
좋은 사람 코스프레 하지 마라.
맞아.
아이처럼 굴지 마라. 당신은 어른이다. 나와 동일한 꼰대로 만났을 때 대처법. 절대 속내를 먼저 비치는 타입이 아니니 딴소리 듣고 싶지 않다면 그의 의견을 꼭 확인해라. 세 번쯤 물어보면 마지못하는 척 슬쩍 본심을 꺼낼 것이다. <laughs> 맞잖아요. 계속 물어봐 주길 원하잖아요.
아니야. 근데 여기 그 좋은 사람 코스프레 요거는 이 얘기 몇 번 들었던 것 같아.
음.
착한 사람 컴플렉스처럼 이런 거는.
컴플렉스?
명훈님이 해주신 유경님에 대한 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Too much talker 훈장님 레벨 2.
나왔고요. 특징은 인간관계에서 선을 긋는다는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다. 앎에 대한 욕심이 강해서 모르는 게 생겼을 때 검색창 문턱이 다를 기세로 찾아보는 편. 원리 원칙이 통용되면 세상이 평화로울 거라 믿음. 비효율적인 상황이 되거나 사실과 다른 말을 들으면 반드시 이 구역 팩력배? 이건 폭력, 팩트 폭력배가 되어 뚝까 패고, 뭐야 이거.
팩트 폭력배. 두드려 패고.
두드려 패고 바로 잡아야 직성이 풀린다. 묵직한 돌직구 표현을 선호한다. 본인은 꼭 필요한 말만 한다고 생각하는 게 함정이다.
어.
어, 비슷한 거 있지 않아?
난 다 맞는 것 같은데요?
그치. 어,
마지막 거. 요새 제가 제일 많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
마치 내 말은 꼭 필요한 말이라고 생각한다는 거.
에, 어,
하지만 뒤돌아서 후회한다. 하지만 또 반복한다.
그렇지. 잠재적 꼰대 성향은 본인의 논리를 설파하기 좋아해서 훈계형 꼰대가 될 위험이 있음. 어, 특정인에게 좀 <laughs> 경쟁 심리와 인정 욕구 모두 강해서 상대방이 팩트로 반격해도 좀처럼 자신의 의견을 거둬들이지 않음. 부러질지언정 굽히지 않겠다는 고조선 시대 마인드 장착. 세 가지 중에 다 어떤 게 맞아?
맞는 것 같아요, 다.
그래?
약간
인정 욕구도 뭐 기본이 있지만 자기 만족이 훨씬 더 강한 측면이 난 있다고 보여지고, 레벨 2의 특징 too much talker 훈장님은 후배들에게 꼰대처럼 보일까 걱정이다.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꼰대처럼 보일까 말과 행동을 자제한다. 내가 보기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자제 안 한다?
어? 아니, 그러니까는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까 이래서 쿨하게 막 행동한다라기보다는
꼰대처럼 보일까 말과 행동을 자제한다는 약간 한 60%까지는 말하고 나서 그때 후회하는 편.
<laughs> 그치.
<laughs> 아, 맞다.
어,
약간 이런. 생각보다 말이 좀 더 빠른 편.
어. 하지만 할 말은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고 꼰대 탈출을 위한 솔루션. 불편하면 속으로 생각해라. 이게 될 것 같으면.
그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센터장님이 저를 좀 아시네요.
그래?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여기 94년생 그리고 94학번인 두 분과 영훈님 그리고 유경님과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누는 콘텐츠를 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94학번과 94년생이라고 하는 인식 자체를 별로 안 하고 있어서 이번 계기에 어머 내 20살, 21살 때 그때 태어났다고 뭐 이제 오히려 그런 이제 갭을 더 많이 느끼게 된 것 같고, 세대 간이라는 차이에 대한 부분을 별로 없지 지내온 거였구나.
생각보다 서로 많이 알고 있네. 이거 새삼.
또 한번 느끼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원래도 별로 이렇게 나이 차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이 차이 있는지 별로 모르고 있었는데 뭐 앞으로도 몰라도 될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생각, 굳이 그런 생각.
음.
굳이 이런 나이나 숫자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지 않는다면 정말 친구 같은 관계처럼 보이긴 했어요.
난 의지하는 게 난 되게 많아요.
친구도 저도.
유경님한테.
음.
이상으로 저희 이번 콘텐츠 모두 마치겠고요. 서로 악수하시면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